대극은 말피기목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로서 아시아 온대 지역인 중국, 한국, 일본에 분포하고 주로 산이나 들에서 자란다. 줄기는 곧게 서고 끝부분에서는 여러 갈래로 갈라지고 높이는 80cm가량이며 전체적으로 잔털이 나 있다. 잎은 줄기 끝에 빽빽하게 모여 달리고 피침 모양으로 어긋나며 잎자루를 가지고 있지 않고 버드나무 잎처럼 생겼다. 대극은 6월에서 8월경이 되면 잎겨드랑이나 가지 끝에 노란빛을 띠는 녹색의 꽃이 핀다. 어린 잎은 식용하고 뿌리 부분을 약재로 쓰는데 대소변을 잘 통하게 하고 체내의 물기를 빼주며 종기나 부기를 가시게 하는 작용을 한다. 일본에서는 타박상에 의한 멍을 가시게 하거나 월경불순이나 변비 치료약으로도 사용한다고 한다. 대극은 식물체에 상처를 내면 온나무처럼 유액이 나와 버들옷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며 독성이 있어서 과용하면 절대로 안되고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 원인은 식물체 내 모든 부분의 유독 성분인 황갈색의 즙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다.